좀 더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즐겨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터프팅을 좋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재미난 일들을 벌어질 거고 수강생들도 마음 좋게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리 예술마을에서 터프팅 섬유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성영은 작가입니다. 터프팅 공방 창업을 추천합니다. 터프팅은 원단 기포지에다가 건을 이용해서 실을 심는 역할을 하는 건데, 현재로서는 공장에서 러그를 생산하는 기술이에요. 러그뿐만 아니라 거울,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활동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터프팅은 세 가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작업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만큼 이제 원데이 클래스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들여야 되는 공수가 작아요. 내가 이 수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들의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는 직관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 터프팅을 쏘고 뒷면에 가셔서 바로 나의 작업면을 볼 수 있고 실수했을 때 수정도 쉽습니다. 비전공자도 창업이 가능하고요. 이런 장점들이 공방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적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처음에 공방을 수업을 들어오러 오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개인이 육 개월 정도는 준비를 하고 하는 게 좋겠다라고 안내는 드렸지만 이후에 빠르게 진행하셔서 잘 된 케이스들을 많이 봤어요. 한 삼 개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프팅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앞으로 터프팅 공방의 창업이 전망이 아주 밝다고 판단이 됩니다. 한 가지 조언을 좀 드리자면 터프팅 작업을 하시면서 재료들을 같이 쓸 수 있는 아이템을 하나 더 배우시거나 활용하시는 거 좀 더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터프팅과 같이 쓸 수 있는 니들펀칭을 한다든지 아니면 직조 작업을 한다든지 또 다른 것들을 찾으셔서 아이템들을 더 많이 늘리시면 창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터프팅 공방을 하시면서 보수적인 시간들은 개인 작업 혹은 주문 제작을 해서 매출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터프팅 공방에 필요한 재료와 장비는 터프팅건, 터프팅 수집기, 터프팅 전용실, 바탕지, 라텍스, 틀, 공급기입니다. 터프팅 건을 몇 개를 구비해야 되는지 가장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세 명이 수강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컷건과 loop gun 두 가지가 있는데 컷건은 기계다 보니까 갑자기 고장이 날 수 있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소모품인 건 안에 가위가 부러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명을 수용하신다고 하면 다섯 대 정도, 그리고 loop gun은 세 대 정도 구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프팅 공방 운영할 때 가장 많이 지출되는 부분은 터프팅 전용사 실입니다. 터프팅은 실을 사용하는 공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양한 색상들의 실을 구비해야 되고요. 실 한 콘당 이백오십 그램씩 감겨져 있어요. 터프팅 작업할 때 네 콘을 한 번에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수강생 두 명이 같은 색을 쓰게 될 경우에 여덟 콘을 쓰게 되고, 한 번에 바탕색을 두 분이 그날 바로 쓰게 되면 그 색이 소모할 수 있기 때문에 색상당 일 킬로그램 이상씩 확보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보통 일 킬로그램를 준비했을 경우 구매 주기는 육 개월 이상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터프팅이라는 게 아무래도 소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방음이 안 된다든지 하면 서로가 불편할 수 있고 자유롭게 작업을 못할 수 있고, 본딩을 할 때 라텍스를 쓰는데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공간을 쓰는 사람들한테도 피해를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도심에 있는데 가격이 높은 데보다는 조금 떨어져서 공간을 더 편리하게 마음껏 쓸 수 있는 공간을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클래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콜라보를 통해서 작품 활동도 진행하고 전시도 하고요. 예약은 인스타그램 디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등록을 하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네이버 톡톡으로도 문의들 많이 주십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는 이유는 빠르게 결제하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수강생들도 그거에 대해서 만족도도 높고 딱히 연락을 안 하고 싶으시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편하게 예약할 수 있어서 좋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또한 저희도 공수가 좀 덜 되는 부분도 있어서 스마트 스토어를 충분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매출에 대해서 기록도 되어서 이 매출이 이번 달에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요일이 많이 수강을 하셨으면 그런 것들이 데이터베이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를 충분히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주 고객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여성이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꾸준히 소통하고 작품 활동으로 archiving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강생 한 분이 직접 얘기해 주셨는데 전국에 있는 공방을 다 찾아보셨대요. 오시기 전에 좋아요 누르고 사진을 저장한 걸 봤더니 다 저희 공방의 작업물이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장비가 엄청 훌륭한 것이 있고 이런 것보다는 내가 직접 가서 아, 이렇게 작업할 수 있겠구나, 이 결과물처럼 하고 싶다, 터프팅 했던 작업물로 보고 많이들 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창업을 하시고 노출과 홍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되는데요. 지인들을 꼭 활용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인들을 베타 클래스로 수강을 해서 수강생인 것처럼 사진도 좀 찍으셔서 노출도 하시고, 왜냐면 다른 수강생들은 아무래도 노출하는 부분에서 꺼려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의 공방을 확실하게 노출하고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은 지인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다양한 방법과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키가 좀 작으신 분이 오시거나 키가 크신 분이 오시거나 원단을 걸었을 때 아니면 틀을 배치를 했을 때 틀이 너무 높거나 낮거나 힘이 세신 분, 작으신 분에 따라서 진행 속도도 다를 수가 있어요. 다양한 분들이 올 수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서 조금 더 많은 연습과 경험이 있어야 된다고 판단이 들고요. 귀중한 시간을 내서 찾아오신 분들에게 어설픈 대응을 보이지 않도록 사전 검증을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개인마다 속도가 다르고 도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대부분은 좀 더 늦게 끝나시거든요. 사전에 더 늦게 끝날 수 있으니 이후의 시간은 스케줄 잡지 말라고 안내하는 것도 팁입니다. 또 다른 조언 한 가지 더 안내를 드리자면 컴퓨터 기능 부분에서는 좀 공부를 해주시는 걸 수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강생이 손그림으로 그려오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그러면 그걸 저희가 빔으로 맞춰드리지만 어느 정도 색감을 입혀서 보여주는 정도의 컴퓨터 스킬이라던가 도안을 조금 더 손을 봐줄 수 있는 컴퓨터 스킬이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뿐만 아니라 컴퓨터 일러스트나 포토샵을 배우신다고 하면 본인의 로고도 개발을 할 수 있고 부가적인 그래픽 디자이너에 대한 비용을 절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홍보할 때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 활용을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창업하실 때 수강생들이 내가 잘할 수 있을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세요. 좀 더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즐겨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터프팅을 좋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재미난 일들을 벌어질 거고 수강생들도 마음 좋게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응원합니다. 나에게 창업이란 나의 사람들과 같이 함께하는 인생입니다. 제 사람들이 생기고 같이 재미난 일을 하고 같이 하하호호 하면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 인생에 정말 소중한 엔돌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더 많은 일들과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창업으로서 더 큰 꿈을 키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터프팅에 대해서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더 널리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인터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동네 씨이오티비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